안녕하세요. BJ 나나입니다. 여러분들 활기차게 화요일 시작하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 드디어 오늘 최정예 통상 전문가가 스위스 제네바로 활약을 지금 준비 중입니다. 관련해서 어떠한 내용인지 기존에 제가 관련된 영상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관련해서 영상 참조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링크 걸어드리고요. 오늘 통상 전문가 스위스 제네바에서 어떤 활약을 할지 여러분들 관련된 기사 조금은 제가 추려 보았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TO 일반 이사회가 내일부터 일본의 수출 규제를 정식 안건으로 다루는데 한일 양국의 치열한 싸움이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우리 정부가 최정예 통상 전문가들로 대표단을 새로 구성해서 파견시켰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이번 싸움을 단단히 준비하였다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 이사회는 WTO의 최고 결정 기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에 대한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는 14개 안건 중에 11번째로 상정돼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측 입장을 제시할 정부 대표단이 어제 출국을 했고요. 보통은 현지에 있는 주 제네바 대사가 이사회에 출석을 하나 이번엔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해 산업부 고위급 책임자 김승호 신통상질서 전략실장이 직접 와서 발언자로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산업부 고위급 책임자 김승호 신통상질서 전략실장이 직접 와서 발언자로 나서게 되었고요. 김 실장은 WTO에서 세이프가드 위원회 의장을 지냈으며 얼마 전에 후쿠시마 수산물 관련 한일 분쟁에서 극적인 승소를 이끈 책임자로 또 이슈가 됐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NH 등 일본 언론도 이와 관련해서 김 실장과 관련된 보도를 좀 하였습니다만, 우선 뒤쪽에 보시면 7월 22일자 MBC 보도 관련해서 간단한 김승호 차장의 인터뷰를 김승호 실장의 인터뷰가 나왔는데요. 이 조치가 얼마나 황당하고 어이가 없는 것인지 저희가 잘 설명을 하면 통상을 해본 사람이라면 쉽게 WTO 측에서도 이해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을 표명하며 출국을 했습니다. 실제 관련해서 김승호 실장 관련 NHK 신문의 보도 내용을 직접 발췌를 해보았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제가 점선으로 해서 간략히 중요한 부분을 좀 밑줄 라인을 좀 했고요. 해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산업통상자원성은 22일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해 WTO를 소관하는 김승호 신통상질서 전략실장을 수석 대표로서 파견한다라고 발표했다라고 합니다. 발표에 따르면 김 실장은 일반 이사회에서 일본의 이런 부당성 지적하고 철회의 필요성을 각국에 호소할 것으로 보도가 된 바 있습니다. WTO가 일본의 주장을 피하고 역전 승소를 한 것과 관련해 실제로 김 실장의 그 쾌거를 높이 산 통상 중의 통상이다 라고 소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 실제 NHK에서도 이렇게 기사와 관련하여 김승호실장과 관련된 쾌거, 그 후쿠시마 수산물 관련 승소를 이끈 인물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네, 또 실제로 김승호실장은 일본의 조치가 논리적으로 모순되고 자유무역 질서를 무너뜨린다는 점을 자세히 밝혀 회원들의 공감대를 이끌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대비하여 일본 역시 주 제네바 대사가 아닌 본국의 고위급 인사를 출발시켰다라고 합니다. 7월 22일자 MBC 보도에서 발췌한 내용이고요. 일본 측 반론은 야마가미 신고 경제국장이 발표할 예정으로 실제 일본의 반론, 그 야마가미 신고 경제국장이 참석해서 반론을 펼칠 예정이고요. 반론과 더불어 중요한 포인트가 일본 측 대표가 지난달에 열린 G20 정상회의에 대한 보고를 겸하는 자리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당시 아베 총리가 자유무역 원칙을 강조했던 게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 행동이었는지를 적나라하게 부각시킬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 이사회는 결론을 내는 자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일본 수출 규제 조치의 부당성과 심각성을 회원국들에게 인식시켜 우리 쪽에 우호적인 국제 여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회의에는 164개국, 4개국 가입국 대표들이 참여하고요. 정식 14개의 정식 안건 중 11번째로 한일 무역 분쟁을 다루게 된다라고 하니 오늘 지금 제네바에서 어떻게 그 흐름이 읽혀지고 흘러가고 있는지 뉴스와 기사들이 좀 취합되는 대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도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WTO 관련해서 한국의 그 후쿠시마 분쟁을 승소로 이끌었던 팀이 꾸려져서 지금 현재 강력하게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 무역에 대한 어떤 그런 합리한 부분을 승소로 어필하기 위해서 한국 그 담당자들이 지금 간 상태고요. 여러분들 부디 좋은 결론으로 이끌 수 있도록 힘을 모아서 응원의 힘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의 마지막은 투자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투자로 월 1,000 이상 그리고 1억 이상 수익을 내고 있는 수익자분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희 제임스 투자그룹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 정회원 그리고 프로 회원님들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월 1,000 이상 그리고 1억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저희 제임스 대표님께서 개발한 시스템과 매매 기법을 통해서 꾸준히 수익 창출이 가능한데요. 여러분들 이것이 계좌 인증을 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유명무실, 허에 가까운 이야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 실제로 저희 제임스 투자그룹 관련해서 정회원님, 그리고 프로 회원님들이 본인의 계좌 인증까지 같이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꾸준히 수익이 인증되고 있는지 각 회원님들의 계좌 인증을 통해서 여러분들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녹색창에 저희 제임스 투자그룹 관련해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투자그룹에서 들어가시면 첫 번째 상단에 저희 제임스 투자그룹이 노출이 됩니다. 왼쪽 카테고리들 여러분들 쭉 제 영상이 끝나고 나서 차분히 클릭해서 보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강의 일정이라든지 아니면 매매 기법 그리고 매매 일지 등 여러분들 클릭해서 차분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영상에서 지금 정회원님 그리고 프로 회원님들 계좌 인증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프로 회원님 현자님의 5월달 계좌 인증해 주신 부분 같이 보려고 합니다. 5월 1일부터 5월 22일자까지 계좌 인증을 해주셨고요. 청산손익, 순손익, 원화 환산으로 해서 나누어져 있습니다. 5월 1일자 보시면 네, 청산손익이 1130달러, 순손익 93만 5,058달러, 그리고 5월 22일자입니다. 6,100달러, 그리고 순손익 6,010.36달러, 원화 환산 6,493만 444원에 실제 6,500만 원의 실수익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네, 제가 한 번만 더 여러분 계좌 인증해 주신 저희 정회원님 인증 후기를 좀 보려고 합니다. 저희 3월 11일자에 올려주신 지성님의 인증 후기를 보도록 하고요. 지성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해를 좀 돕기 쉽게 그래프까지 같이 인증을 좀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래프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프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는 우상향 곡선입니다. 우상향은 꾸준히 수익이 증가하고 있다는 반증이죠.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 증가하고 있음을 그래프를 통해서 인증을 해주셨고요. 지성님 같은 경우에는 2월 14일부터 3월 8일자까지 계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지성님 역시 마찬가지로 청산손익, 순손익, 원화 환산으로 되어 있고요. 2019년 3월 8일자 8,020달러 청산손익, 순손익 7,606.4달러, 11만 8,338달러가 합계이고요. 원화 환산 1억 3,400만 원의 실수익 후기를 올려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 정회원 프로 회원님들처럼 월 꾸준히 정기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싶으신가요? 지금부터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창 여시고요. 010-2758-3576번, 010-2758-3576번 저희 시스템과 매매기법을 개발한 제임스 대표님의 연락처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J나나 하시고요. 슬래시 하시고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같이 넣어서 010-2758-3576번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월 1000 이상 수익 내는 매매기법이 담긴 이 북과 함께 저희 제임스 대표님의 강의 영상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010-2758-3576번으로 문자 주시고요. 투자 저희 제임스 투자 그룹과 함께 현명한 투자의 길라잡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J 나나였고요. 잠시 후 오후에 좀 더 알찬 소식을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J 나나였습니다.